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마마도령입니다. 이번에는 8월에 말띠 운세를 볼 거예요. 여러분들 잘 들어주세요. 이분들 약간 좀 8월 달에 금전을 모았으면은 좀 써야 될 시기예요. 금전을 얼마나 모았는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모으신 분들이 많아요. 뭐 투자를 하시거나 뭐 코인으로 득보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, 그렇다고 하시면 안 되고, 좀 많이 여러 방면에서 오목조목 좀 돈이 많이 들어오거나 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 좀 들어온 만큼은 절반이 안 돼도 한 3분의 1 정도는 쓰셔야 돼요. 그래야지 그게 비었던 게 다시 곡물이 채워지듯 곡식이 채워지듯 다시 채워진다고요. 더 채워질 수도 있고, 8월달이 말띠분들이 약간 좀 좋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순환이 되면서 써야 되는데 막히고 자꾸 가지고만 계시면은 이게 좀 큰 화를 불러 일으킬 수도 있어요. 다른 사람들한테 괜히 시기 질투가 일어날 수도 있고, 본인들의 이제 말띠분들을 주의 깊게 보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건드릴 수도 있어요. 빼먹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큰 화를 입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, 이분도 어떻게 보면 가끔 뭐 그런 거에 뭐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좀 안 좋은 일에 휘말릴 수도 있겠지만, 좀 좋게 풀어갈 수 있으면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. 취미를 색다른 걸로 하나를 좀 바꿔가시거나, 아니면은 매운 음식 뭐 스트레스 나거나 화났을 때 매운 음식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런 걸로 좀 풀어가시는 게 좋아요. 그렇다고 속 애리게 막 그렇게 매운 건 드시지 마시고, 그리고 하반기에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말띠생분들이. 상반기에 좋지, 막 한창 달리던 시기에 좋지, 하반기는 좀 지치는 시기이기도 하고, 많이 먹어야 될 시기이기도 한데, 추위도 그렇게 많이 안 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스트레스도 그렇게 많이 안 받으시긴 하는데, 이거를 모아두신 거를 겨울용으로 대비를 미리 해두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좀 하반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운세기도 하거든요. 미리 준비하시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좋아요. 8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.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39살 분들이, 아, 33살 분들, 이분들 좋거든. 좋기는 한데, 좋은 쪽이 좀 결혼 못 하신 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은 뭐 싱글이시거나 아니면은 돌싱이신 분들 다시 결혼운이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. 아니면은 취업적으로 합격운도 많이 들어오고, 그리고 좀 안 좋으신 분들, 생각보다 운기가 뒤바뀌신 분들은 57세 분들, 이분들 건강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하도 몸을 휘황찬란하게 막 쓰셨나봐요. 몸을 좀 많이 쓰신 분들이 있나봐요. 이분들 건강으로 건강검진, 종합건강검진 그런 거 좀 받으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좀 8월에 액운을 막아갈 수도 있고 풀어갈 수도 있는 방법이죠. 그리고 여러분들 행운의 색깔, 행운의 숫자가 돌아왔습니다. 행운의 색깔은요, 말띠분들이 주황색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홍당무 색깔도 주황색이죠, 여러분들. 먹이를 <laughs> 줬으면 먹어야 되는 주황색 같은 거. 주황색 티가 됐든 아니면 주황색 배지, 뭐 액세서리가 됐든 조그만한 핀이 됐든 그런 거 해주시는 게 본인들한테 풀어갈 수 있고, 행운의 숫자로 봤을 때는 0, 0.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좋을 수도 있어요. 지금에 가지고 있는 금전이 뭐 1억이에요. 그러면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냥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고 <laughs> 재밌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운의 숫자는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말띠 운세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